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여, 이 시간을 깨워 기도할 수 있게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찬송과 영광과 존귀를 받으시옵소서. 주여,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을 믿습니다. 땅에서도 이루어 주시되 우리가 살아가는 날들 속에, 우리의 생명이 있는 날들 속에 주의 뜻이 우리를 통하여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하옵소서. 행여 당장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기다릴 수 있고 바라볼 수 있는 소망의 사람들 되어지게 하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간직할 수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도 우리의 기도에 포함되어 있는 이름들을 복되게 하옵소서. 건강해야 할 이들이 건강하게 하옵소서. 주여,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는 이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사방팔방으로 막혀 있을 때에 위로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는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들을 위하여, 딸내를 위하여 오랜 기도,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구원받아야 될 영혼들 이 잠결에서라도 주님을 만날 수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 건강을 더하시고 마음을 평안케 하시고 영혼을 맑게 하시되 주님이 부르시는 손길을 깨달아 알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 회개하는 역사가 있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을 누릴 수 있게 하옵소서. 주여, 이 나라의 민족 이 백성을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명절을 맞아 오고 가는 발걸음들이 분주하지만 또 코로나19가 확산될 것을 걱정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또 여러 사업장에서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저것이 문제고 저렇게 하면 이것이 문제인 이 세상 속에 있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을 치료하시고 건강케 하옵소서. 무엇보다도 영혼이 건강하여질 수 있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의지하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76장입니다. 주 어느 때 다시 오실는지. 찬송가 176장입니다.
주 어느 때 다시 오실는지 아는 이가 없으니 등 밝히고 너는 깨어 있어 주를 반겨 맞으라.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오늘에 다시 오신다면 부끄러움 없을까. 잘하였다 주님 칭찬하며 우리 맞아주실까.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맡겨주신 모두 충성 다했나. 내 맘속에 확신 넘칠 때에 영원한 식 얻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언제 오실는지 한밤에나 낮에나 늘 깨어서 주님 만든 성도 주의 영광 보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아멘. 느헤미야 4장 11절로 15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731면입니다. 우리의 원수들은 이르기를 그들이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가 그들 가운데 달려 들어가서 살육하여 역사를 그치게 하리라 하고, 그 원수들의 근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도 그 각처에서 와서 10번이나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우리에게로 와야 하리라 하기로, 내가 성벽 뒤에 낮고 넓은 곳에 백성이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 있게 하고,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평화가 여러분과 이 땅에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유대인들은 바벨론 포로에서 세 차례에 걸쳐 돌아오게 되지요. 첫 번째는 스룹바벨을 대표로 돌아와 성전을 재건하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에스라가 돌아와 말씀을 회복하였습니다. 세 번째로는 느헤미야가 돌아와 성벽을 재건하였습니다. 성전 재건을 훼방하던 사람들이 있었던 것처럼 느헤미야의 성벽 재건을 훼방하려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느헤미야가 성벽을 다시 쌓아 올리고 있다는 소식을 들은 사마리아 사람 산발랏이 몹시 분개하였습니다. 그는 유다 사람들을 비웃으며 비아냥거립니다. 힘도 없는 유다인들이 도대체 무슨 일을 하는 거냐? 이 성벽을 다시 쌓는다고? 여기서 제사를 드리겠다고? 하루 만에 일을 끝내겠다고? 불타버린 돌로 흙무더기 속에서 다시 꺼내서 쓸 수 있다는 거냐?
산발랏의 곁에 서 있던 암몬 사람 도비야는 이렇게 거듭니다. 다시 쌓으면 뭘 합니까? 돌로 성벽을 쌓는다지만 여우 한 마리만 기어 올라가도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이런 조롱을 받은 느헤미야는 어떻게 하였습니까? 그는 하나님께 기도하였지요. 우리 하나님, 들어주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업신여김을 받고 있습니다. 제발 우리에게 퍼붓는 그 욕이 그들에게 돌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그들이 노략을 당하게 하시고 남의 나라로 끌려가게 하여 주십시오. 그들의 죄를 못 본 채 하지 마십시오. 그들이야말로 성을 쌓고 있는 우리 앞에서 주님을 모욕한 자들입니다. 그리고 계속하여 성을 쌓는 일을 하였습니다. 백성이 마음을 모아 열심히 일했으므로 성벽이 다 연결되었고 높이도 반 정도 이르게 되었습니다. 훼방꾼들은 예루살렘 성벽 재건이 잘 되어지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몹시 화를 내면서 한꺼번에 예루살렘으로 올라와 성을 치기로 모의하였습니다. 그런데 다른 데서 위기가 생겼습니다. 11절 말씀입니다. 우리의 원수들은 이르기를 그들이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가 그들 가운데 달려 들어가서 살육하여 역사를 그치게 하리라 하고, 유다 백성이 훼방꾼들의 말에 흔들렸습니다. 성벽을 쌓고 있던 유다 사람들 사이에 이런 노래가 퍼졌습니다. 흙더미는 아직도 산더미 같은데 짐지어 나르다 힘이 다 빠졌으니 우리의 힘으로는 이 성벽을 다 쌓지 못하리라. 성벽을 재건하는 일이 너무 고달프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11절 말씀은 원수들이 이렇게 말을 하고 있다고 백성들이 말하는 거예요. 남들이 우리를 가리켜 이렇게 말을 한다고. 그들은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리라고 스스로 말하였습니다. 절망감이 그들을 지배하려고 하였습니다. 성을 건축하지 못할 정도로 힘은 쇠약했고 결코 완성할 수 없다는 패배적인 생각에 사로잡혔습니다. 자신들의 입으로 그들을 훼방하는 사람들의 말을 그대로 되뇌이는 것입니다.
적군들이 하는 말을 그들의 입으로 되풀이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원수들이 쥐도 새도 모르게 쳐들어와서 우리를 죽여 일을 못하게 하려고 계획하고 있다고 성을 쌓는 사람들이 서로 말을 퍼뜨렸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성벽을 쌓는 사람들이 커다란 불안과 낙심에 빠져 있습니다. 교인들이 교회를 향하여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를 수근수근 남들이 이런다고 이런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말 때문에 낙심하지 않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12절 말씀입니다. 그 원수들의 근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도 그 각처에서 와서 10번이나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우리에게로 와야 하리라 하기로. 훼방꾼들이 건축자들의 가족을 위협했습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이 모두 예루살렘에 모여 살던 것은 아닙니다. 여러 지역으로 흩어져 가족들과 함께 살았습니다. 그리고 성벽 재건을 위하여 일시적으로 가족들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올라와서 남자 장정들이 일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흩어져 사는 가족들이 예루살렘에 올라와 일하는 사람들에게 빨리 집으로 돌아오라고 돌아오라고 연락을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성벽 재건을 훼방하기 위해 그 대적들이 가족들을 공격하려고 위협한다는 소문이 퍼졌습니다. 그러니 그 가족들은 예루살렘에 있는 가족들이 아니라 흩어져 있는 그 사람들은 예루살렘에 가서 건축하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빨리 집으로 오라고 10번이나 말했다는 것입니다. 북쪽에는 산발랏이 다스리는 사마리아 사람들이, 요단강 건너 동쪽에는 암몬 사람들이, 사해 건너편 남동쪽에는 아라비아 사람들이, 남서쪽에는 아스돗 사람들이 버티고 있고, 그 틈에서 흩어져 사는 가족들이 예루살렘에 올라가 성벽을 건축하는 사람들에게 내려오라고 하는 겁니다. 제 한 몸 고난을 겪는 것은 감당할 수 있는데 가족이 위협을 당하면 참으로 처신하기가 곤란합니다. 산발랏 일당이 얼마나 야비하고 집요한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위협 속에서 성벽 재건을 계속했다는 것입니다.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선한 일에도 이런저런 위협이 있다는 것을 각오해야 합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어떻게 했습니까?
13절 말씀입니다. 내가 성벽 뒤에 낮고 넓은 곳에 백성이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 있게 하고. 느헤미야는 백성에게 무기를 갖추어 방비하게 하였습니다. 아주 잠깐 공사를 중지하고 성벽 재건을 위해 모인 사람들을 한 자리로 모았습니다. 성벽 뒤에 낮고 넓은 곳에 백성을 모았습니다. 이미 성벽은 다 연결되었고 아직 높이는 반 정도밖에 쌓지 못하였을 때입니다. 그런데 성벽 안쪽에 낮은 곳 그리고 가장 넓은 곳으로 사람을 모아 그들에게 격려하는, 어쩌면 연설하는 것입니다. 적들의 위협이 있지만 그 낮고 넓은 곳은 어쩌면 성벽 쌓는 것이 다 잘 보이는 곳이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쌓아온 성벽이 얼마나 높이 올라갔는지를 확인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해석자들은 탁월한 전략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 가운데 얼마를 가문별로, 즉 가족별로 창과 칼과 활을 가지고 무장을 시켰습니다. 즉 혈연적인 관계를 따라 조직함으로 서로 강한 유대감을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대적들이 공격을 한다 하더라도 방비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는 어려울 때 서로를 격려하는 행동이 필요합니다. 또 느헤미야는 어떻게 했습니까? 14절 말씀입니다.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느헤미야는 두려워하는 백성을 격려하였습니다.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는 것이지요. 첫 번째는 백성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벽 안에 낮고 넓은 곳에 모인 사람들을 대상으로 격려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히브리어 성경엔 그리고 내가 보았다, 그리고 내가 일어났다, 그리고 내가 말한다라고 하는 것으로 얼마나 의연하고 담대하게, 그러면서도 적극적으로 어려움을 이겨나가는 것을 보여줍니다. 느헤미야는 지극히 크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라고 하였습니다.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몸을 죽일 수 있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영혼을 지옥에 던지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대적자들은 일개 인간일 뿐이고 그들을 도우시는 하나님은 지극히 크고 위대하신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세상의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것은 믿음뿐입니다. 어떤 사람에 대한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믿음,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그리고 또 하나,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뿐만 아니라 가족을 위하여 사랑으로 힘을 내라는 것입니다. 야비한 적군들은 가족을 괴롭히겠다고 하는데 그 가족을 위하여 성을 쌓는 일을 오히려 계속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당장 어렵다고 포기하면 적들은 계속 공격할 것이고 이 어려운 고비를 넘겨 온 가족이 평안하게 살기 위하여 성벽 재건을 완성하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는 일에도 훼방꾼은 있고 어려움은 있기 마련입니다. 안팎으로 어려움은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서로 격려할 때만 위대한 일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성벽 재건은 단 52일 만에 속전속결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백성이 협력하였기 때문이지요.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갈 때 믿음으로 서로 격려하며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님, 우리가 선한 일을 하려고 하고 주님의 일을 감당하려고 할 때에도 훼방은 있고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님, 경건하게 살고자 할 때 오히려 고난이 있다고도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고난이 두려워서 거룩하게 사는 일을, 옳게 사는 일을 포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당장 어려움을 모면하려고 하다 더 큰 화를 불러들이는 어리석은 저희들입니다. 주님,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을 믿기에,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기에 담대할 수 있게 하옵소서. 그러나 주님, 우리에게 일마다 때마다 돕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피할 길을 내시는 하나님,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대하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여, 오늘 하루도 복되게 하옵소서. 속회로 모여야 할 금요일입니다. 사랑하는 속장님들, 지역장님들, 속도원들 모이지 못해도 기도로 서로를 격려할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하나님을 믿음으로 담대하게 하옵소서. 교회가 선한 일을 위하여 협력하게 하옵소서. 이 세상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어둠의 영이 결박되어지게 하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어둠의 영이 결박되어지게 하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